가처분 신청과 관련된 재산 평가 방법은 무엇인가요? 가처분 신청에서 재산 가치는 법원이 담보금액이나 집행 가능성을 판단하는 핵심 요소이므로 부동산은 감정평가사 감정서, 시세 비교, 공시지가 자료를 활용하고 동산은 매매 사례, 감가상각률, 상태 평가를 통해 산정하며 채권은 계약서, 거래내역, 재무제표 등을 통해 평가합니다. 특히 신청인은 보전의 필요성을 입증하기 위해 평가 자료를 최대한 객관적이고 최신 정보로 준비해야 하며 과소평가 시 담보 부족으로 기각될 수 있고 과대평가 시 불필요한 담보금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상대방의 반박 가능성을 고려해 복수의 평가 방식을 병행하고 평가 기준일과 산출 근거를 명확히 기재해 신빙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단순 시세 조사만으로 진행하면 법원이 인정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가처분 목적과 집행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전문가 조언이 필수적입니다.